자, 앞에 금방 자부방을 했습니다. 앞에는 자부방 할 때 그냥 그대로 이어왔고, 여기서는 따로따로 운필했습니다. 그 앞과 지금 하는 거와의 변화를 줍니다. 한 문장에 이런 것이 같이 나올 때는 꼭 변화를 줘야 됩니다. 그거 중요하고요. 그 다음 요러한 여백. 자, 요 부분도 여기 왔을 때 어떻게 방향전환해서 운필하느냐. 방향전환을 자꾸 제가 강조하는 것은 중봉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예는 중봉이 안 되면은 그건 서예가 아닙니다. 그냥 종이 위에 먹칠한 것밖에 안 됩니다.